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니 램보드와 씨범의 가슴 운동 루틴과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니 램보드의 경우 수많은 올림피아 상위권 선수들의 코치 경험이 있고 FST7의 창시자로 굉장히 유명하죠. 하도 여러 구독자분들이 이번에 씨범과 하니 램보드가 함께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하루빨리 리뷰 영상을 만들어달라고 요청해주셔서 내일 구독자분들이 가슴 운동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도록 하니 램보드와 씨범의 가슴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시계가 청콤이랑 헐크인데요. 이렇게 여기서 보니 또 반갑네요. 정말 하니가 코칭 실력도 실력이지만 선수 운 하나만큼은 정말 타고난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machine incline press를 사용하여 가슴 상부를 위주로 웜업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하니 램보드의 말에 따르면 처음에는 약간 좁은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웜업 자체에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좁은 그립으로 시작해서 중량을 점차 높여감에 따라 그립의 너비를 넓게 잡고 흉근에 강한 스트레칭을 전달해 줄 수 있도록 그립의 너비를 전략적으로 가져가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팔꿈치 각의 경우 너무 높지 않게 약 45도 정도로 잡고 진행해 준다고 하네요. 정말 하니 램보드가 씨범의 코치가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 그림이 정말 색다르죠. 프레스 동작을 진행할 때 턱을 들고 머리를 벤치에 붙인 상태로 진행해 주어야 좀 더 길게 수축 가동 범위를 가져가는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이미 수많은 챔피언들을 지도해봐서 그런지 전혀 기죽지 않고 씨범이 자세 피드백을 주는 모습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굳이 한 가지 흠을 잡자면 씨범이 벤치에 앉아있을 때 하니와 눈높이가 딱 맞는다는 점뿐인 것 같네요. 드랍 세트와 부분 반복을 사용하여 볼륨감을 극대화시켜주는 방식으로 해당 종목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incline dumbbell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역시 가슴 상부를 최우선 순위에 두는 것을 볼 수 있죠. 8에서 12회 정도 진행할 수 있는 중량을 메인 세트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뉴트럴 그립과 병행하며 좀 더 다양한 자극을 흉근에 전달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그립의 경우 최상위 구간에서 좀 더 강한 수축감을 전달하는 데 유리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종목은 Vertical Chest Press machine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8에서 10회 정도 반복 가능한 중량으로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해당 종목의 경우 프리 웨이트에 비해서 중량감 있게 진행하면서 부상의 위험은 줄이는데 훨씬 더 유리한 프레스 종목이라고 합니다. 세트 후반부에는 super negative를 활용하여 time under tension을 극대화하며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근비대를 일으키려면 스트렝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다이어트를 할 때도 그 스트렝스를 최대로 유지해 주어야 근육의 볼륨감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고중량 훈련에 선행해준 뒤 마지막에 FST7과 같은 고볼륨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하는 방법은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하네요. 네 번째 종목은 희한하게 생긴 머신을 사용하여 incline chest fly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보기 드문 머신이지만 자극 하나만큼은 굉장히 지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두와 전완의 개입 없이 흉근으로 팔꿈치를 모아주는 동작에만 집중하며 플라이 동작을 진행해 주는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진짜 씨범이 FST7 스타일로 쉬는 시간 중간중간 포징을 잡게 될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그게 이렇게 이루어지네요. 이거 원래 안드레이랑 데릭이 맨날 하던 거죠. 다섯 번째 종목은 케이블 플라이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쇄골 라인 바로 밑에 볼륨감을 더 채워주는 것이 이번 시즌 주 목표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깨 라인에 가깝게 팔꿈치를 들어 플라이 동작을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플라이 동작으로 실패점에 도달하게 되면 프레스 동작으로 넘어가서 mechanical drop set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종목은 tricep dips machine과 cable single tricep extension을 사용하여 3두 운동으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어떤 영상을 보고 싶으신지 댓글 달아주시면 하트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